오, 와, 자세 뒤져, 뒤져. 와, 와, 왜 그래? 와, 오, 빠르다. 역시. 오, 야, 오, 가는데? 와우, 와우. <laughs> 스칸, 스칸, 디나, 비아 플립?
스칸디나비안 플립.
스칸, 아, 발음하기 더럽게 어려워. 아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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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한다, 한다, 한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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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씨, 어디서 찍어야지.
오, 안 돼, 안 돼. 그러니까 거기서 쓰면 안 된다니까. 어, 어, 형님, 괜찮으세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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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형, 괜찮으세요? 저기, 저기, 저 핸들바 빼죠. 써, 써, 써.
야, 신발끈이 거기 어디 딱 걸렸어.
나도 옛날 고창에서, 어, 저기 자전거도 맞아 빼줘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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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<laughs> 스톱, 스톱, 스톱! 어, 오, 오, 어, 어디, 형 어디 이상해요?